마, 너네 식구들도 모두 그 꿈을 꿨어?
응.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신기하다. 우리 동네 사람들 전부 똑같은 꿈을 꿨나 봐.
굉장하다.
아, 철수야. 드디어 너랑 내가 꿈에서 하나가 됐구나.
제발 들러붙지 말고 저리 가!
아, 유리야! 응? 이번에 새로 그린 만화가 있는데 볼래? 재밌을 거야.
안 볼래.
어제 꿈꾼 거 옆 동네에서 일어난 사건과 관계 있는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집단 악몽 사건이란 거 말이야.
시끄러워! 훈이다, 지금 떡잎 마을 방위대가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 거 안 보여?
하여간 눈치는 꽝이야. 지금 철수 엄마가 겨드랑이 털을 어떻게 뽑는지 얘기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런 얘기한 적 없거든.
그래도 내 만화가 어떤지.
정말? 그럼 빨리 보고 느낌을 말해달라면 되잖아.
유리야, 너무 그러지 마.
아, 느낌을 말해주세요.
좋아, 그럼 그러지 마. 아, 강아지다. 정말 귀엽다. 냐옹. 강아지가 아니었다.
<laughs> 얘들아, 어때? 내가 생각해.